32인치 4K UHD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색 표현력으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켜줍니다. 최대 해상도 3840x2160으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sRGB 99%의 뛰어난 색 재현력으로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화이트 컬러가 깔끔한 느낌을 더합니다. 응답속도 5ms와 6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며 HDR10 지원으로 더욱 깊이 있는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디자인이 예쁘고 화질이 좋다는 평가가 많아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게임 모드와 VA 패널이 탑재되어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32인치 4K 모니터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